안녕, 토실토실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오랜만에 개별 판매, 랜박 판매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제가 어, 물품 소개해드리기 전 먼저 양식이나 공지사항들 안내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어, 여기에 여러가지 화면들이 띄어질 거예요. 네, 이런 화면들을 하나씩 잘 살펴주시고 물품 소개 보러 가실게요. 여러가지 공지사항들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 제가 거의 공지사항들은 커뮤니티에 많이 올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뭐 새로운 이벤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커뮤니티 구매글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우선은 물품 하나씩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따로 자막은 안 써드리고 어, 말씀해드릴 테니까 원하시는 물품을 캡처하셔서 카톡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물, 물품 모든 도무송들은 다 열 장에 천오백 원입니다. 우선은 택배 수수 도무송 한 세트. 그냥 이거는 블루베리 타르트고요. 그리고 이거는 좀비 수수, 팝콘 수수, 이거는 호박 수수고요. 그 다음 이거는 모래놀이 수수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급식판 수수고요. 그 다음 이거는 신데렐라 수수, 샌드위치, 이거 돈가스 샌드위치예요. 이거 돈가스 샌드위치 키치 도무송이고요. 그 다음 칸으로 왔습니다. 그 다음 칸은요, 이거는 다이아몬드 까미 도무송이고요. 요거 시리즈로 미니 떡매에 나올 예정이에요. 아, 그리고 제가 지금 발주한 물품들이 많이 안 와서 어, 뒤쪽에는 발주한 물품들 사진도 보여드릴, 보여드릴 테니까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어, 미리 오기 전 예약 판매로 구매를 가능하세요. 예약 판매는 어, 재촉하시면 안 되시고요. 그 대신 더 싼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요거는 헤어밴드 까미 도무송이고요. 요것도 제가 많이 발주한 아이죠. <laughs> 그 다음은 요거 요리사 까미 도무송 다 열 장에 천오백 원이에요. 요거 판사 까미 도무송, 요거는 블루베리 도무송이고요. 아, 블루베리 까미 도무송, 요거 딸기 까미 도무송입니다. 그 다음 재고들이 많이 없는 아이들이고요. 우선은 요거는 사과 까미 도무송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바나나 까미 도무송, 그리고 요거는 서머리님 출처 사탕 까미 도무송이에요. 요거는 천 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칸 왔습니다. <laughs> 그 다음 칸은 달달님 도안들 많고요. 요거는 우선은 요거는 베어 롤 케이크 요거 도무송 한 세트, 요거 토끼 롤 케이크 도무송 한 세트, 요거는 어, 항아리 노랑 색깔 버전, 요거는 항아리 핑크 색깔 버전, 요거는 마녀 빗자루 핑크 버전, 요거는 마녀 빗자루 노랑 버전이고요. 그 다음은 아이고, 요거는 송편 까미, 아 송편 매미 <laughs> 도무송이고요. 그 다음 요거는 추석 남자 버전, 요거 추석 여자 버전이고요. 요것도 재고 엄청 많습니다. 그 다음 아이는요, 우선은 삐들이고요. 요거는 키치삐 원이고요. 키치삐 원. 그리고 요거 물풍선 삐. 그리고 요것도 많이 발주한 아이죠. 요거는 포테이토 삐입니다. 그 다음 정말 정말 엄청 이쁜 맵베로들이고요. 어, 제가 시리즈 발주를 또 했습니다. 우선은 요거 딸기 맵베로, 요거는 블루베리 맵베로, 요거 쿠키 맵베로, 아몬드 맵베로, 누드 맵베로, 그리고 아이고, 여기 오리지널 맵베로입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왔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요거는 롤러스케이트 B, 요거는 노란 롤러스케이트 B, 그리고 요거는 키치피 투, 요거 키치피 쓰리고요. 그 다음 요거는 매미 젤리, 요거는 천 원, 요거는 통스팸 삼각김밥, 요거는 열 장 천오백 원, 요거 매미 볶음면 오리지널 버전, 요거 매미 튀김우동, 요거 매미 까르보 치즈, 요거 매미 비빔면, 요거 불닭짜장 까르보입니다. 그 다음은요, 요거는 까미 실 스티커고요. 요거는 한 장 이천오백 원이고요. 요거는 B 레몬청, 그리고 요거 여운향 도시락, 그 다음 요거는 두부 라벨지입니다. 그 다음 우선은 떡메모지인데요. 요거는 핑크야님 출처 두부 네 종류 떡메모지고요. 제 출처는 우선은 요거 블루베리 매미, 요거 아몬드, 요거 딸기, 쿠키앤크림, 누드, 그리고 오리지널 매미입니다. 그 다음은 요 서랍장이고요. 요거는 키치초코 도넛 떡메모지, 요거 거래 감사합니다 떡메모지, 요거는 털실 몽실 떡메모지, 요거 꼬냉이 미니 떡메모지도 두 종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엄청 엄청 많은 떡메모지들이랑 도무송들인데 <laughs> 한 개씩 한번 소개해볼게요. 우선은 이거 요거는 모찌책 떡메모지고요. 요거는 별로 안 남았고 이천오백 원. 떡메모지는 다 이천오백 원입니다. 요거는 모찌 감성 떡메모지, 요거 여, 편의점 여운향 떡메모지, 그리고 요거는 샌, 요거 돈가스 샌드위치 도무송이랑 그 커플인, 아 세트인 어, 떡메모지고요. 요거는 블루베리, 블루베리 뽀니 마카롱 떡메모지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요거는 키치, 음, 키치 떡메모지라고 그냥 할게요. 그 다음 요거는 어, 크림빵 떡메모, 크림빵 포도 떡메모지, 요거는 돈가스 포도 떡메모지, 요거는 연어덮밥 떡메모지, 그리고 요거는 블루베리 베어 떡메모지고요. 그 다음 요거는 스트로베리 까미, 그리고 요거는 모찌 떡메모지고요. 그리고 요거는 두부초밥 떡메모지, 요거는 두부가 누워있는 떡메모지고요. 핑크하님 출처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 출처 여운향 인스고요. 요거 편의점 여운향 인스입니다. 이렇게 투명 인스로 뽑았고요. 그 다음 엄청 많은데 <laughs> 일단은 메로로들이 요거는 그 뭐지 랜덤 박스에만 들어가는 거고 각각 아마 세 세트? 그 정도밖에 안 남은 것 같아요. 이렇게 시리즈로 제가 처음에 발주했던 아이인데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가 있고요. 다음으로는 요거는 어 요거는 도넛 초코딸기로 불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요거 모찌 샌드위치도 있고요. 그리고 요거 까미, 요거는 한 세트 남았네요. 그 다음 요거 인어공주 마카롱, 그 다음 요거 까미, 요거 율번이 출처도 있고요. 그 다음 율번이 출처 여런 까미도 있고, 요거는 매실청 사또님 출처 키청, 그리고 요건 두 세트 남은 요거 여운향 포토카드. 그 다음으로는 요거는 땡큐 매미 요거 포토카드고요. 영수증 포토카드입니다. 아이고, 이렇게 넣어주고 요것도 매미 포토카드예요. 이렇게 뒷면 있고요. 요거는 봉구님 출처예요. 그 다음으로는요, 요거는 해리포터 매미들 있잖아요. 해리포터 매미들 이렇게 파란 색깔, 노란 색깔, 빨간 색깔까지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어, 개별 구매는 각각 천 원씩입니다. 아, 천오백 원씩입니다. 요거는 조커 매미 뒷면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요거 키치 도무송들이에요. 키치 도무송들. 요거 이렇게 블루베리 타르트 이런 거, 그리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치즈스틱 도무송, 초코도넛 도무송, 그리고 두 세트 남은 거 있는데 이거 마카롱 도무송도 있고, 요거는 이제 소리하루님이 판매하실 아이들인데 요거 우유 시리즈 딱 두 세트 남았습니다. 잠시 또 화면 조절해주고 왔고요. 그 다음으로는 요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요거는 구름티비님 출처고요. 계란초밥 모찌 요거 이십오 장에 천 원이라고 해요. 요것도 이십오 장 천 원, 요것도 이십오 장 천 원. 요거 연어, 그리고 요거 새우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어... 요거 매미, 요거 마감용 인스도 요것도 천 원입니다. 요거는 원형 도무송이에요. 원형 도무송이고 이십오 장씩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여기를 보러 가실게요. 여기 안에는 수수 아이들이 있는데 요것들은 두 세트씩밖에 남아있을 거예요. 거의 두 세트씩이 거의 최대일 거예요. 그래서 요것들은 어, 제가 재발주를 하게 된다면 스토어팜 개설 후 재발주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요거 수수 마스크, 어, 더 있을 텐데? <laughs> 선생님이랑 군인, 군인 수수도 있고요. 그다음 수수 마스크랑 요거는 이별 수수 도무송, 그리고 요거는 편의점 여운에 요거 디테랑 특전으로 나가는 아이인데 요거 이렇게 요거 따, 따로도 구매 가능하세요. 요것도 천오백 원이고요. 요거는 우편봉투 까미 도무송, 요거는 벚꽃비 크라페, 그리고 물풍선비 노란색깔 버전 요거 별로 안 나왔어요. <laughs> 요거 유니콘비, 요거 레인보우 마카롱, 요거 미쿠 출처고 요거 사또님 출처, 서머니님 출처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있고 요거 레이님 출처, 그리고 요거 오트밀 매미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안에는 이렇게 있었고요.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수수 핀버튼이랑 손거울이 들어있는데 요거 손거울 같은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아, 아니다, 많이 없다. <laughs> 한 여덟 개 그 정도 남은 것 같고 그것들도 판매합니다. 그 다음 요거는 수수 떡메모지, 요거는 네 권 있는데 다시 대량으로 받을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서랍장 소개였고요. 그 다음으로는 제가 소장하기도 하고 어, 많이 판매하는 여기에 여러가지 물품들이 들어있고요. 다음 여기는 포토카드 있습니다. 이거 산타퐁 포토카드, 이거 벨퐁 포토카드, 그리고 여러가지 포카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제가 아직 바빠서 포장을 못한 이거 수수 생일파티 랩핑지, 이것도 오십 장 사천오백 원. 이거는 베이커리 수수 랩핑지, 이것도 오십 장에 사천오백 원입니다. 그 다음으로는요, 이거는 디테고요. 이거 여운양 디테입니다. 이거 여운양 디테고요. 그 인스랑 시리즈로 나와가지고 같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먹거리 봉투로 모든 구매자분들에게 넣어드리는 거입니다. 그 다음 이 박스는요, <laughs> 제가 이 영상을 오래, 오랜만에 올리는 거라서 이벤트를 조금 준비해봤는데, 우선은 요거는 칠천 원짜리 랜봉이에요. 요거는 제가 삼만 원 이상 구매하신 분들께 딱 열 분께만 드릴 예정이고요. 여기 안에 여러가지 덤들을 제가 미리 만들어놨습니다. 랜덤으로 드리려고. <laughs> 그 다음 요것도 있어요. 어, 요게, 요거는 그냥 금액 상관없이 아무거나 구매해주신 분들께 드리는 봉투고요. 요거는 몇 개밖에 없어서 랜덤으로 드릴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여러가지 랩핑지들도 있는데 이게 여기에 너무 높아, 높이 있어가지고 이게 콜까미 랩핑지도 있고 꼴 랩핑지라던가 저기 밑에 두부 랩핑지나 뭐 그런 랩핑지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는 아, 여기다 젤리까미 삼, 사, 오, 육 요거는 열 세트 들어있는 열, 열 세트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것도 개별 판매로만 판매할 예정이고 이거는 사천오백 원입니다. 딱 열 명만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이거 젤리까미 소봉투. 요거는 재고 엄청 많고 제가 시간이 없어서 아직 포장을 못했습니다. 랩핑지들은 정말 여러가지 믹스로도 가능해요. <laughs> 믹스로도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여기에 여러가지 랩핑지들이 엄청 많아요. 또 요거랑 펠렛 두부도 있어요. 요거 소리하루님 출처 이렇게.
이거 다 제가 믹스로 원하시면 어머야 넣어드릴게요. <laughs> 연서님 출처. 이게 젤리감이고요. 그리고 여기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그것도 있어요. 두부칩. 이것도 있고, 그리고 아, 두부칩이 안 보여. <laughs> 두부칩도 있습니다. 어, 랩핑지 믹스도 언제든지 받으니까 연락주세요. 네, 이렇게까지 제가 <laughs> 정말 정말 많은 물품들을 한번 소개해봤고요. 어, 많은 요청들이 있어가지고 어, 빨리빨리 영상을 찍고 해가지고 어, 많이 조금 어수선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그래도 어, 이런 것들 잘 보시고 구매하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곧 스토어팜도 오픈할지 모르겠는데 준비 중이고, 아 그리고 뒤에 나오는 신상들도 판매 중이니까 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언제나 행복한 하루 되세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